우리가 사주에서 건강을 볼 때 목화토금수, 이 오행이 순행으로 상생돼 갖고 원활하게 잘 돌면 그것은 건강에 유익하고 나이 먹었어도 별탈 없이 잘 보낼 수가 있습니다. 근데 반대로 우리가 상극이라고 얘기하죠. 이렇게 상생하지 않고 상극을 하게 되면 몸에 반드시 변화가 옵니다. 무리수가 된다 그 말이죠. 우리가 상극이란 것은 순행해서 가는 게 아니라 건너뛰어서 다른 것을 극한다는 뜻이거든요. 특히 우리가 나이를 먹으면 이 건망증이 자주 와요. 그러다가 어느 순간 이게 심해지면 치매로 이어집니다. 그게 요즘에 가장 무서운 질병이죠. 그죠? 똥오줌 가리지 못하고 신발을 냉장고에 넣기도 하고 별의별 그런 일들이 벌어지잖아요. 그래서 한번 보면, 자, 우리 목화토금수에서 이 토라는 것은 body, 몸입니다. 그리고 우리 토라는 것은 위장이죠. 그죠? 위장, 비장. 이 수라는 것은 정신을 뜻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수라는 것은 결국 혈액이죠. 혈액. 물이잖아요. 이게 물, 그죠? 또 하나는 이 수는 신장, 방광이기도 합니다. 요도, 이런 쪽을 담당하는 게 이 수예요. 근데 이 토가 적절하게 수를 조절한다면 어느 정도 이 흐름을 잘 조절해 가지고 다음 단계로 넘길 수 있다 그 말이죠. 근데 이 토가 너무 과잉하다 보면, 과하다 보면 토극수 하잖아요. 이러면 극하게 되잖아, 토극수. 그러면 결국은 뭐냐 하면 이 물이 흙탕물이 되는 거예요. 흙탕물. 흙이 잔뜩 들어간 흙탕물이 되겠죠. 그러면 이 피가 떡지덕지 굳어지고 피의 흐름을 방해하게 되는 겁니다. 그죠? 피의 흐름을 방해하게 돼요. 이 토가 과해지면 이 화라는 게 심장이죠. 그죠? 심장이고 혈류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거를 혈관으로 쭉쭉 펌프질 해주는 그런 힘이란 말이에요. 에너지예요. 그 활력소가 화인데 토가 너무 과해버리면 화의 기운을 무력하게 만들어요. 그렇게 해서 이 수를 극해버리면 피가 떡지덕지 고이고 이 혈액이 심장에서 타고 도는데 결국은 머리 쪽으로 다 가지 못하고 더뎌져. 그래서 토극수 되는 이런 상황이 저혈압 있죠. 저혈압.
저혈압이 될 확률이 좀 높습니다. 왜냐하면 더디게 간단 말이에요. 여기가 막혀있기 때문에 이 피의 흐름이 더디게 가. 그래서 결국은 이런 기운이 머릿속까지 가지 못하기 때문에 생각이라든가 기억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희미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결국은 이게 건망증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나이를 먹게 되면 이게 치매까지 가게 되는 거죠. 특히 토라는 것은 몸이라고 body라고 얘기했죠. 그러면 살이 찔 경우, 살이 많이 찐다. 그렇게 되면 더더욱 이 혈액이 힘들어져요. 숨쉬기가 힘들어져. 혈액의 흐름이 방해가 되잖아. 그죠? 이 지방 덩어리 때문에. 그러면 토가 과하신 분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먼저는 살을 빼야 돼. 그죠? 살을 빼야 된다 그 말이죠. 활동량을 좀 늘려야 된다 그 말이에요. 가만히 앉아서 먹기만 한다면 분명히 몸에는 큰 이상이 앞으로 올 수가 있어. 그렇기 때문에 먹는 욕심을 좀 줄이고, 위장 비장이잖아요. 그죠? 먹는 욕심이 많을 수 있겠죠. 이것을 줄이고 운동을 하셔야 돼. 그러다 보면 이 혈류량이 좋아져요. 그죠? 그렇게 해서 이 수의 흐름을 좋게 할 수 있단 말이에요. 또한 정신적으로 이게 토극수가 되어지면 이게 갇히게 되거든. 토라는 게 담벼락 같은 거란 말이에요. 그게 딱 물을 가둬버리는 역할을 해. 그러면 정신적으로 히스테리라든가 아무 생각이 안 나기도 한다 그 말이죠. 그래서 내 정신을 맑게 하려면 일단 토생금으로 움직이셔야 된다. 어떤 일이든 있죠. 운동이라도 진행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정신적으로 흐릿하다면 금생수죠. 그죠? 뭐라도 머릿속에 드는 지식 같은 거를 공부를 하셔야 돼. 안 되면 고스톱이라도 치시든지 이 머리를 쓸 수 있는 그런 활동을 하셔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그랬을 때 이 기억력도 좋아지면서 몸도 원활하게 될 수가 있다. 토가 너무 과해버리면, 이 위장 비장이 너무 커져버리면 이 목이 힘들어져. 이 간담이 힘들어져요. 그러면 우리 몸에 있는 음식을 있잖아. 분해하면서 이 목이 어떤 역할을 하느냐 하면 해독작용을 하는 거잖아요. 해독. 독을 해독해야 되는데 그 목이 그 역할을 제대로 못하게 된다. 너무 부담이 된다 그 말이죠. 그래서 가장 문제는 먹는 음식을 좀 줄이고 살을 좀 빼시고 활동량을 좀 늘리면서 이 수의 조절을 잘 하셔야 돼. 그래야만 내 몸도 정상으로 유지할 수도 있고 정신적으로 이 기억도 다시 되찾을 수가 있다 그 말이죠. 피가 맑아지면 정신도 맑아지는 겁니다. 먹는 것을 우리가 좀 소식하고 줄이면 어떻게 돼요? 머리가 더 맑아지죠. 그러면 또 다른 아이템이 더, 아이디어 같은 게 더 생각이 나서 원활하게 내 건강도 지속적으로 유지할 수 있겠다. 그럼 반대로 이렇게 수가 토를 극할 때 이 수가 너무 과잉해버리면 이 토가 뭉그러지죠. 붕괴가 되어지잖아요. 그죠? 말 그대로 역시도 흙탕물이 되어지는 겁니다. 이 토라는 것은 몸이고 내 근력인데, 그러면 결국 어떻게 되느냐 하면 이런 것 같은 경우에 반대로 좀 고혈압이 올 수 있는 확률이 높겠죠. 그죠? 이 수라는 것은 뭐냐면 흘러댕겨야 돼요. 근데 너무 과하게 있으면 넘쳐나잖아. 그것을 막거나, 이게 지금 토라는 게 댐 역할을 하는 거거든. 수가 너무 적으면 댐에서 방류하기도 하고, 또 수가 너무 과하면 댐을 막아가지고 저장하기도 하잖아요. 그래 그 역할을 못 해버리면 이게 넘쳐나면 문제가 온다 그 말이죠. 이러다 보면 이 수라는 것은 정신이거든. 정신세계. 이쪽도 분명히 문제가 와요. 또 수는 차갑고 냉한 겁니다. 어둡고 깔아앉는 기운이야. 올라가는 기운이 아니다 그 말이죠. 수가 과하면 당연히 화가 어떻게 해요? 내리막을 가겠죠. 그러니까 냉증이 많이 생길 수 있는 거잖아. 사람이 좀 더 무기력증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피부 질환, 피부 어떤 괴저, 너무 이게 수가 강해버리면 이 토의 몸이 지탱을 못 해내요. 그러면 빨리 뭐가 오느냐 하면 노화가 진행될 수 있습니다. 피부가. 밖으로 나가기보다는 자꾸 안으로 잠재해 있고 나를 밖으로 드러내기를 힘들어한다 그 말이죠. 그죠? 그래서 정신적으로 히스테리나 정신적 문제가 올 수 있습니다. 이렇게 수가 많을 때는 목으로 소토시켜 줘야 돼요. 사주에 목이라도 있으면 수생목하기 때문에 움직여 주는 거잖아요. 그죠? 움직임이 많아지는 겁니다. 활동하게 되면 목생화로 다시 가는 거거든요. 특히 수라는 것은 흘러다녀야 돼. 이게 흐름을 좋게 해야 돼요. 흘려다녀야 돼. 그죠?
흐름을 아주 좋게 해야 되는 겁니다. 이 무력감이라는 거는 무기력증, 무력감, 이거는 이제 위장, 비장에서 그 역할을 못 해낸다는 거거든요. 그죠? 소화가 이제 더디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수가 너무 넘쳐나도 내 몸에 이렇게 문제가 옵니다. 그리고 정신 쪽, 정신질환, 정신분열 이런 쪽에도 문제가 올 수 있는 것이 화는 밝음이거든. 근데 수는 어둠이잖아. 자꾸 깔아앉는 기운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가 함께 데리고 나와서 밖으로 움직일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해 준다든지 활동량을 늘려야 돼요. 그래야 수생목, 수생목, 목생화로 넘어갈 수가 있겠다. 또한 이 토가 없다는 것은 그만한 근력이 좀 부족한 거잖아요. 그래서 운동하셔야 돼요. 그래서 토극수를 하나, 수극토를 하나 똑같이 정신적인 이러한 문제는 생길 수가 있겠다. 그래서 이 수를 조절하는 것은 이 화거든요. 그죠? 움직이는 거예요. 수생목이에요. 열정적이고 또 긍정적인 사고방식. 긍정이 정말 중요합니다. 이런 마음으로 활동하시고 앞으로 나가다 보면 충분히 화생토로 내 몸을 제대로 잘 근력을 쌓고 내 몸의 균형을 유지할 수 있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몸은 뭐든지 균형을 맞추려고 해요. 한쪽으로 치우쳤으면 다른 한쪽으로 그것을 조절하려는 역량이 있는데 그게 운에서 과하게 온다면 이제 큰 문제가 올 수 있는 겁니다. 운이라는 것은 항상 흘러다니는 거예요. 늘 변하는 겁니다. 내 사주 안에 이런 구성이 한쪽에 치우쳐 있더라도 내가 움직이고 스스로 그런 동력을 만들어 나가면 얼마든지 조화롭게 내 몸을, 내 건강을 유지할 수 있지 않겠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고맙습니다.